아빠, 나 게임머니 충전 좀 해줘.
알았다.
뭐 하는 거야?
자, 이제 충전됐는지 확인해봐.
뭐야, 이게 됐어?
야르이.
아니, 카드를 똥꼬로 긁는다고 결제가 된다고?
말 나온 김에 오늘 장 보러 가자.
가서 시원하게 긁어줘야지.
이십만 원입니다. 일시불이신가요?
당연하지.
결제할게요. 아, 결제 완료됐습니다.
이건 기회야. 모든 걸 살 수 있어. 여보, 또 뭐가 갖고 싶어?
에르메스 가방 오백만 원입니다. 오백 번 긁겠습니다. 결제 완료되었습니다.
<laughs> 여보 고마워.
야르이.
람보르기니 차도 일시불로 사신다고요?
돈 많은 사람이 부자가 아니다. 똥 많은 사람이 부자다. 긁어주십시오.
만 삼천팔백 번을 긁으셔야 되는데요.
괜찮아요. 아! 아! 더는 못 참겠어. 그만!
항문이 심하게 찢겨져 수술밖에 답이 없습니다.
수술하겠습니다, 의사 선생님.
수술비가 오천만 원이니까 오천 번을 긁고 시작하겠습니다.
아!